안녕하세요, 맘스토리입니다. 월요일 오후 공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경주 원조 본가 경주빵에 대해서 공구를 진행했었는데 어, 찰보리빵에 대한 문의도 많이 들어와서 저희가 찰보리빵도 같이 공동 구매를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댓글에 많이 분들이 이제 이게 원조냐 아니냐에 따라서 건강한 댓글 싸움이 좀 있었어요. 근데 어, 저희가 이제 공구하는 제품이 원조가 맞습니다. 그래서 가게 이미지를 보시면 원래 이제 경주빵이 황남빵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유사 제품들이 많아서 경주빵이라는 이름으로 상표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남빵이 맞고요. 황남빵 황호동에서, 항남동에서 시작했던 원조가 지금 이제 황호동에서 가게를 이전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가게 이미지만 보시면 아, 여기가 원조가 맞구나라고 이제 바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 그리고 몇몇 그 회원분들께서 여기가 원조가 맞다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찰보리빵을 저희가 경주빵 가, 가격과 똑같은 가격으로 저희가 공동구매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상자에 스물다섯 개가 들었고요. 요게 이제 만 사천 원 무료 배송을 진행을 합니다. 원래 이제 권장 소비자가는 만 팔천 원입니다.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원 플러스 원으로 두 상자 해서 저희가 오십 개 해서 이만 사천팔백 원에 또 무료 배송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가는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경주까지 직접 가실 수도 없고, 원조라고 해서 유사품들이 온라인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저희가 직접 공구한 것이 진짜 원조가 맞으니까요. 안심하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데 이번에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저희가 추석 기획 특전으로 해서 경주빵이랑 찰보리까, 찰보리빵 혼합을 해서 저희가 선물 세트도 한번 구성해 볼 예정이니까요. 이번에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꼭 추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옵니다. 찰보리빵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경주 특산면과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카탈로그도 이렇게 같이 오거든요. 안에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물건, 그러니까 제품을 만드는 방식부터 보관 방법, 맛있게 먹는 법, 그 다음에 왜 원조인가가 한눈에 들어오시죠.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소비자 가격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만 오천 원 되어 있는데 배송비가 삼천 원 붙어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저희는 이제 무료 배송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를 보시면 이제 그 원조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오니까요. 이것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쇼핑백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드시고 싶은 분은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선물하실 분들은 가볍게 지인분들한테 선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에 이렇게 내용물이 오는데 열어보시면 이렇게 이제 찰보리빵이 들어있죠. 찰보리빵이 이렇게 해서 세 줄로 해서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그 밀가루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이 특징이고, 그다음에 무방부제 그 절대 사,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장인이 직접 수작업으로 다 일일이 진행한다는 점, 그게 가장 큰 포인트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당도랑 뭐 이렇게 달콤함 이런 거는 물론 말이 언되게 좀 맛있고요. 그리고 찰보리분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하나를 한번 직접 까봐서 맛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까시면 찰보리빵이 하나 나오죠. 경주빵 못지않게 요새는 찰보리빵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셔서 많은 분들이 요것도 어, 구매, 공동구매 진행해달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시면 안에 내용물을 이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보리빵이 나오죠. 안을 보시면 뭐 앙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드셔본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안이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맛 같은 경우는 경주빵이랑 약간 달라요. 경주빵보다 약간 좀 포근포근한 맛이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너무 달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 당도는 좀 괜찮다라는 거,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식감이야 이런 거는 워낙 드셔본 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경주 황남동에서 이어져서 황오동까지 자리 잡은 경주 전통 본가의 찰보리빵 이번에 진행하니까요. 맛있으면 이번엔 추석에 저희가 특가전 낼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진행할 테니까 그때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맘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